자, 뭐 질문 몇 개 안 되니까 빨리 봅시다. 삼백삼십이 번부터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구의 x승 이것과 x는 a가 만나는 점이 a고요. 음, 이렇게 된대요. 에이씨분의 비디 여기 에이씨의 길이가 알고 싶으면 여기 x좌표를 알아야 되잖아. 여기 x좌표. 근데 여기가 a일 때지. 여기죠. y좌표는 여기가 a를 대입하면 이게 얼마가 나와? 구의 a승이 나와야 돼. 그럼 여기를 네모라고 하면 네모를 여기다 대입했을 때 여기 삼의 네모승이 구의 a승이 돼야 돼. 구의 a승이 삼의 네모승이 돼야 돼. 네모는 얼마야? 네모는 얼마야? 이에이겠죠. 얘가 삼의 이에이승이니까. 그지? 얘가 이에이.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 길이는 이에이고 여기는 a니까 a가 나오겠죠. 요 길이가. 그러니까 요 길이도 a가 나오겠죠. 요 길이가 a가 나오겠지. 그 다음 비디는 a를 여기다가 이렇게 대입을 해주면 여기는 얘는 이거니까 삼의 a승이지. 그냥 여기는 삼의 a승. 그러니까 삼의 a승이 나와야 돼. 얘가 삼의 a승이 나오려면 여기를 세모라고 하면 세모를 여기다 대입해야 되지. 구의 세모승이 삼의, 삼의 a승이 돼야 되니까 세모는 뭐가 돼? 이분의 일승이 되겠죠. 이분의 일의 a승. 그죠? 얘가 지금 삼의 이 네모, 이 세모니까 얘가 얘가 되려면 세모는 이분의 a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분의 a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 길이는 얼마가 돼? A 여기 a고 여기 이분의 a니까 빼주면 이분의 a가 되겠지? 그럼 여기도 이분의 a가 되겠네. 얘는 이분의 a가 되겠네. 그럼 a분의 이분의 a니까 정답은 이분의 일이 나오겠죠. 됐어? 넘어갑시다. 그 다음 삼백삼십오 번. 요거. 삼각형 넓이 구하래. Y는 A, B 사이의 거리가 십육이래. 그럼 이게 십육이래. 이게, 이게, 이게 십육. 넓이도 십육이야? 그럼 얘는 얼마가 돼야 돼? 이 넓이가 십육이래. 높이가 십육인데. 그럼 밑변의 길이는 이가 돼야 되죠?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럼 이 밑변의 길이가 이가 된다? 그럼 여기를 뭐라고 놓을까? 여기를 K라고 놓으면 여기는 얼마가 돼? 사의 K승이 되겠지. 그럼 여기는 여기가 이니까 이만큼 더 했으니까 여기는 K 플러스 이가 되겠죠. 여기가 이니까. 그럼 K 플러스 이를 여기다 대입하면 어디다, 여기다 대입해야 되지. 그럼 얘는 이에 K 플러스 이승이 나오는데 그게 이거랑 똑같다는 얘기야. 높이가. B가. 이게 이거 둘 다 B죠. 얘가 지금. 그럼 이의 K 플러스 이승이 사의 K승이면 이의 이 케이승이니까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K가 얼마가 나와요? 이가 나오겠지. 이게 이야. 여기는 사야. 이렇게 되겠지.
음.
근데 넓이가 에이비씨 넓이 아니에요?
어? 에이비씨 넓이야? 어, 그러네. 에이비씨 넓이네. 어? 뭐야? <laughs> 그러면은 다 잘못 풀었잖아. <laughs> 여기가 이가 아니지, 그러면. 그지? 어디가 이야? 여기가 이지, 그러면. 비씨의 길이가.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는 이거니까 이게 십육이 나와야 되니까. 높이는 똑같이 십육이고요. 그럼 밑변의 길이가 여기가 이가 나와야 되는 거지, 지금. 그죠? 여기가 이가 나와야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를 K라고 놔야 되지 않냐? 그지? 여기를 K라고 놓으면 여기는 얼마가 돼? 여기는 K 플러스 이가 되겠지. K를 여기다 대입하면 여기다 대입해야 되지. 사의 K승. 그게 얼마가 되는 거야? A가 되는 거죠. 그러면 K 플러스 이는 여기다 대입해야 되지. 이의 K 플러스 이승을 대입한 게 그것도 얼마가 나와야 돼? 그것도 높이가 A가 나와야 돼. 어쨌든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 K는 이가 되는 거는 맞겠네. 그죠? 답은 똑같이 나오네. K가 이. 그럼 여기가 이인 거야. 여기가 이. 여기는 사가 되는 거고. 그러면 이를 대입해 이제. 여기가 얼마야 그러면 여기가. 여기가. 이를 여기다 대입하면 사, 사, 십육. 여기 십육이 되겠지. 그럼 여기서 십육을 더해주면 여기는 삼십이가 나오겠네. 삼십이. 삼십이. 그죠? 그러면 여기가 삼십이가 나오게 되, 되는 요점. 요점은 얼마예요? 이의 이엑스승이죠? 지금 이게 삼십이. 삼십이는 이의 오승. 그럼 x는 이분의 오가 나오겠네. 이분의 오. 여기, 여기가 이분의 오예요. 좌표가. 여기가 이분의 오. 그 다음에 요게 삼십이가 나오려면 여기는 얼마가 돼야 돼? 여기는 오가 나와야 되겠지? 왜냐면 여기서 이의 x승이 삼십이면 얘가 이의 오승이니까 x는 오잖아. 오. 오, 여기는 이분의 오. 그럼 오에서 이분의 오를 빼주면 여기 길이가 얼마가 나와? 이분의 오가 나오겠지. 그럼 밑변의 길이가 이분의 오가 되고 높이는 똑같이 십육이에요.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줘야 되지. 그러면은 넓이가 이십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됐어? 됐어? 그 다음 삼십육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A의 Y좌표가 이게 삼분의 일이야. 삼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일 승이잖아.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겠네요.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거니까. 그래 안 그래? 그리고 일 대 이 내분점이야? 그럼 이게 일 대 이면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도 일 대 이야. 이게 일 대 이면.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럼 여기도 일 대 이가 되니까 여기는 좌표가 이가 되겠죠? 이를 대입하면 여기는 얼마가 나오겠어? 여기다 이 대입하면 삼의 제곱이니까 구가 나오겠지, 높이가. 그죠? 그럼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일, 삼분의 일이고요. 여기 좌표는 이, 구가 되는 거지. 뭐 구하는, 아, 이거 구하는 거야. 답이 나왔네, 그냥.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오십팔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거 원래 이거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데? 원래 이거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절대값이 있으니까 x축 아랫부분을 뒤집어 깐 거야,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남은 거야. 이렇게 된 거예요. 이해돼 무슨 말인지? 원래는 얘가 이렇게 생겼다. 근데 뒤집어 까진 거다. 어쨌든 요 놈과 y는 이의 x 플러스 k승, 이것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얘는 그래프가 뭐 이렇게 돼 있겠죠. 이렇게 대충 뭐 이렇게 된다고 합시다. 그럼 두 점에서 만날 때 이 점의 좌표, 여기가 이제 엑스 원이 되는 거고, 요 점의 좌표 여기가 엑스 투가 되는 거예요. 됐어? 이걸 만족하도록. 이는 여기 있고 이보단 작아야 되니까. 이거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 자연수 k의 값의 합을 구하래. 자연수 k? k가 뭔데? 아, 여기 이거. 여기 k. 그럼 여기는 얘들아, 요 그래프는 뒤집어 깐 거니까 얘는 y는 마이너스 구의 x승 플러스 삼으로 봐야 돼요, 이 식은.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 요식, 요식이지. 요식은 그냥 플러스 일 때니까 그냥 y는 구의 x승 마이너스 삼으로 봐야 되는 거야. 즉, 요 점의 좌표가 내가 알고 싶으면 요 점의 좌표는 요거랑 요거랑 연립해야 되죠. 이렇게. 근데 요 점의 좌표가 알고 싶어. 엑스 투가 알고 싶어. 요 점의 좌표가 알고 싶으면 요 점의 좌표는 요거랑 요거랑 연립해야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얘부터 봤을 때 얘가 엑스 원이 되는 거고 얘가 엑스 투가 되는 거예요. 얘도 엑스 원이 되는 거고 얘도 엑스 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겠지. K는 자연수라고 그랬지.
여기다 양변에다가 상용로그로 씌우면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서 얘는 이거 앞으로 나, 어, 얘 앞으로 못 나가겠네. 그냥 그래프로 봅시다. 이렇게. 얘가 지금 요건데 얘는 원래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돼 있으면 일을 지나죠. 여기 y절편 일. y절편 일이지. y절편 일이면 얘가 어떻게 돼? 이렇게 돼요. 그럼 엑스 원이 여기 있죠? 엑스 투가 여기 있고. 엑스 원은 영보다 작아야 되는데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보단 더 올라와야 돼. 어디보단? 요점 지날 때보다. 요점 지날 때는 언제야? 이거보다는 더 올라가야 되죠? 그래 안 그래? 그죠? y는 이의 x 마이너스 k, x 플러스 k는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k만큼 평행이동시키는 거예요. 마이너스 k만큼. 동그라미만큼. 근데 얘가 왼쪽으로 좀 더 가야 돼, 이렇게. 그래야지 어때? 교점이, 첫 번째 교점이 x좌표가 음수가 나오죠. 그래 안 그래? 교점의 첫 번째 교점. 요점, 요점. 요점이 드디어 엑스 원이 음수가 나오잖아. 그래 안 그래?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음. 한마디로 여기 영 콤마 이를 지날 때 얘가 영 콤마 이를 지날 때를 대입을 해봐. 요거보다 왼쪽이어야 되니까 영 콤마 이를 대입하면 k가 일일 때죠. k가 일일 때. k가 일이 되면 얘가 정확하, 정확하게 요점을 지난다는 얘기야. k가 일이 되면 요점, 요점. 요점을 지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k가 이가 되면 k가 이가 되면 당연히 이렇게 오겠죠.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러면은 엑스 투를 봐야 되겠네, 이번에는. 엑스 투가 영에서 이 사이다. 이면은 얘가 이 지날 때가 여기가 이일 때가 언제야? 얘도 이 대입하면 얼마야? 칠십팔 나오나? 칠십팔? 그럼 이의 k 플러스 x 플러스 k승에서 x가 이일 때 이의 이 플러스 k승이 칠십팔보다는 작아야 되죠. 그럼 k가 될 수 있는 건 언제까지 갈 수 있는 거야? 이게 사 곱하기 이의 k승이거든? 이의 k승이 사, 이, 사, 일은 사, 사, 구, 삼십, 십구 점 얼마니까 사까지 가능하겠네, k가. 이의 사승. 일, 이, 삼, 사까지 가능하겠네. 근데 k가 아까 일일 때가 딱 정확하게 이거였죠. 일일 때가. 요점 지날 때였죠. 영 콤마 이 지날 때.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커야 되겠지, k가. 일보다는. 왜냐면 k가 딱 일이 되면 딱 이거니까 그때는 정확하게 딱 요점을 지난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가 엑스 원이 제로가 돼요. 요거보다는 커야 돼. 그리고 요거보단 작아야 되고. 가능한 게 이, 삼, 사가 가능하겠네. 사이에 있는 게. 더하면 얼마야? 구까지 가능하네. 됐냐? 엑스 원이 음수여야 되니까 k는 일보다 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엑스 투가 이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사까지는 가능한데 k가 오가 되는 순간 이보다 커져요, 엑스 투가. 그래서 안 된다. 그 다음 칠십이 번. 문제가 좀 복잡하네요. 정의역이 영에서 삼이래. 정의역이 영에서 삼이래. 아직 이따 꺼줄게. 어. 정의역이 영에서 삼이래. 얘는 지금 이 차 함수야, 얘들아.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야. 축이 어디 있어요? 이에 있어요. 근데 영부터 삼까지면 영이 여기 있고 삼이 여기 있으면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최대값은 영일 때, 최소값은 이일 때예요. 영 대입하면 어떻게 돼? 영 대입하면 b가 되고요. 여기다 이 대입하면, 이 대입하면 비 마이너스 사가 돼요. 그럼 요 값이 네모가 비 마이너스 사에서 b 사이예요. 이 네모가. 네모가. 그러면 y는 a의 네모승인데 a가 영에서 일이니까 감소할 거야, 이렇게 지수함수가. 그럼 여기가 비 마이너스 사고 여기서 b야. 네모가. 그럼 요게 최대값이 되는 거고 여기가 최소값이 나오겠죠. 그럼 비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면 a의 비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고 이게 최소, 최대값. 그 다음에 최소값은 M, B, B 대입한 거, B 대입한 거, B 대입하면 이렇게 되는데 요게 요거예요 지금. 근데 그게 얼마래 지금? 이게 십육이래. a의 마이너스 사승이 십육이 되는 거네.
얘는 이의 사승이고요. 그럼 얘는 a분의 일의 사승이 이의 사승이 되는 거니까 a는 이분의 일이 나오겠네요. 이렇게. 됐어? 됐어? 그 다음 칠십사 번. 뭐 방금 한 거랑 똑같아. 얘는 축이 어딨어? 축이 이분의 일이 있잖아, 지금 얘가. 위로 볼록이죠. 축이 이분의 일이 있죠? 아니네, 일에 있네, 일. 축이 일에 있네. 마이너스 이분의 b니까. 그럼 이분의 일이 어디 있어요? 요쯤에 있어요. 삼은 어디 있어? 이쯤에 있어. 그럼 그래프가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나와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최대값은 어디가 최대값이에요? 여기가 최대값이죠. 얘를 네모라고 하면 네모의 최대값은 이게 최대값. 최소값은 여기가 최소값. 일 대입하는 거야. 일 대입하면 얼마 나와? 일 대입하면 요 이 차 함수에다 일 대입하면 삼 대입하면 네모의 값이 여기서 여기 이상 이하예요. 얘는 삼은 일보다 크니까 이렇게 될 텐데 네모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럼 이게 최소값이 되는 거고 이게 최대값이 되겠죠. 최대값이 얼마래? 팔십일이래. 그럼 얘를 대입한 게 얼마? 삼의 일 플러스 a승이 그게 팔십일이래요. 얘는 삼의 사승이니까 따라서 a는 삼이 나오겠죠. 최소값은 a가 삼이니까 이게 영이 돼요. a가 삼이니까 영. 그러니까 영을 대입하면 삼의 영승이 되죠. 그게 최소값 m이야. 그럼 따라서 m은 얼마야? 일이야. 얘네들이 더하면 얼마야? 정답은 사가 나오겠죠. 끝.